안녕하세요. 전액대출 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안산 상록구 부곡동 전액대출과 여유자금 일억까지 가능한 풀옵션 쓰리룸 소개합니다. 계약금만 준비해주시고 우대 조건으로 다자녀, 사대보험 가입자, 사업자분들은 빠르게 대출 진행이 가능합니다. 내부는 막힘없이 넓은 거실과 대면형 구조로 주방이 있으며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 팬트리 있습니다. 기본 시공과 옵션으로 에어컨 두 대, 냉장고, 김치냉장고, 실링팬, 팬트리 시스템장, 화장대, 안방 붙박이장, 우물천장, 매립등, 엘리베이터 시공되어 있으며 초등학교 도보 칠 분, 중학교 도보 십삼 분, 고등학교 도보 일 분, 대형 공원, 산책로, 수인로, 아이씨 아주 가깝고 접근성이 좋은 현장입니다. 혹시 입주금 부족해 고민하시나요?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 저희에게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유자금, 사업자금, 생활자금, 추가 대출 가능하고 다른 현장 대출 부결나셨던 분들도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